지난주 뉴욕 증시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 K-증시, 그리고 매일 아침 10시 반만 되면은 가이드 역할로 출근을 하는 홍콩 증시, 중국 증시까지 전부 이제 이미 방황이 시작됐죠. 그 이유는 바로 최근 달러화가 다시 가격이 상승하면서 상승 압력이 재개가 된 거고, 또 그 도화선이 된 거는 바로 월가의 미국 경제 무착륙, no landing 시나리오입니다. 경착륙도 연착륙도 아닌 무착륙은 또 뭐냐? 요거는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연준 출입 기자 닉 티미라오스가 soft landing, hard landing 둘 다 아니고 no landing인가? 이 기사 제목을 통해 가지고 월가에 본격적으로 유행어로 띄운 게 이제 no landing, 무착륙이고요. 인플레이션하고 지금 거의 사생결단의 싸움을 벌이고 있는 연준이 만약에 좀 힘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인플레이션하고 동시에 경제까지 같이 때려잡으면은, 그래가지고 물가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성장까지 처박으면은 그게 경착륙. 반면에 연준이 그래도 인내심을 가지고 최대한 경제 성장에는 피해가 없도록 인플레이션만 잘 골라서 찍어 누르는데 성공을 하면, 그래서 적어도 지금 54년 만에 최저치인 미국 실업률 비롯해가지고 실물 경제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면 그게 연착륙. 근데 이도저도 아니게 연준이 금리도 올리고 자산 매각 통해서 QT, 전혀 어감과는 다르게 귀엽지 않은 <laughs> 유동성 흡수도 하고 뭐 하여튼 한다고 했는데 도저히 인플레이션이 안 떨어져. 그래서 그대로 활주로 근처를 고공비행을 한다. 이게 바로 무착륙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인플레이션을 항상 그 사람의 혈압으로 비유를 하잖아요. 어떤 이제 저처럼 이제 살찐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고혈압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위험하니까 막 억지로 런닝머신에다 묶어놓고 운동시키면서 막 거기다 약도 먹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살을 빼려고 하는데, 정말 그 중에서 콜레스테롤만 쭉 빠지고 혈압만 쑥 내려가면 정말로 최선인데, 이게 바로 이제 연착륙이거든요. 반면에 운동시키고 약 먹이고 식이요법까지 다 하는데 콜레스테롤하고 혈압이 내려가. 끝까지는 좋았는데 빈혈이 왔네. 그래서 쓰러졌어. 이게 바로 경착륙. 근데 이거야말로 정말 저처럼 막 정말 운동도 고강도로 하고 약도 먹고 식이요법도 하고 막 갖가지 처방을 다 했는데 혈압도 콜레스테롤도 그냥 그대로 있고, 그렇다고 또 체력이 소진돼서 뭐 쓰러지지도 않는 그런 일종의 건강한 돼지? 이게 바로 이제 무착륙, no landing이라는 거죠. 근데 원래 이제 의사 선생님들은 조금만 수치가 정상에서 벗어나도 어떻게든지 그거를 기준에 맞추려고 막 약 먹이려고 하고 막 운동시키고 그런 강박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무조건 너 혈압은 떨어뜨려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막 안경을 막 이렇게 <laughs> 고쳐 쓰고 막 달려들었는데, 정작 환자는 지금 그렇게 높은 혈압에 콜레스테롤에 그것도 고강도 운동까지 다 버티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실제로 미국 기준금리가 지금 20년 만에 가장 높은 4% 후반대인데 지난 4분기 기업들 실적 보잖아요. 그리고 최근 고용지표 그리고 소비지표 보잖아요. 생각보다 너무 의연하게 잘 버티고 너무 멀쩡해. 그 4% 후반대의 금리를 의외로 너무 잘 소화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하여튼 그래서 이런 저 같은 사람의 경우는 쭉 이게 이렇게 이제 체질로 아예 굳어지면은 지금 당장은 이제 젊으니까 모르지만 결국 나중에 가서는 갑자기 막 엉뚱하게 심장 같은데 아니면 막 뇌혈관 같은데 갑자기 이상 생겨가지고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하여튼 이론상으로는 어떻게든지 최대한 빨리 수치를 떨어뜨리고 정상화 시켜야 된다는 게 의사 선생님 그 입장인데 그게 바로 이제 연준이다 이거예요. 근데 그 지금 과정에서 스텝이 꼬여버렸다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strategist 마이클 하트넷. 이번 작년에 사실 월가 금융사들 그리고 strategist들 중에서 연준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예언이 잘 맞아떨어졌던 약간 이렇게 좀 bearish view에 강한 분들이 있어요. 이 사람이 no landing, 즉 무착륙 시나리오는 연준 금리 인상도 논스톱이 될 것이라는 가정이 담겨 있는 거다. 이게 위험한 거죠. 따라서 연초 증시를 뜨겁게 달궜던 연준의 피봇, 즉 연준이 이제 금리 상한선에 거의 근접을 한 만큼 진짜 이 금리야말로 곧 피크 아웃을 해가지고 연말 정도에 다시 금리 인하로 돌아설 것이라는 기대감. 이게 바로 나가리가 된다는 뜻인데 이게 멀쩡한 거냐, 아무렇지도 않은 거라고 할 수 있냐. 그럼 이제 증시도 다시 연초 상승분을 그대로 토해내고 다시 빈속으로 <laughs> 앓아 누워야 된다는 그런 지적인가 봐요. 그러면서 마이클 하트넷은 지난 고용지표, CPI, 소매 판매 지표까지 통틀어서 연준이 금리 인하는 고사하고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리 상한선이 뭐 5%든 5.25%든 하는데 이 정도 목표에 가까이 왔다는 증거조차 지금 찾기가 힘든 상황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지난주 도이체방크 리서치에서 연준 금리 상한선을 기존 5.1%에서 이번에 5.6%로 상향한다고 밝혔잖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 0.25%포인트씩 4번을 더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올해 2023년 들어서 지난 2월, 그리고 앞으로 3월, 5월, 6월, 7월 이렇게 포함하면 5번 연속 스트레이트로 한 번도 안 쉬고 금리 인상을 때리면 과연 이게 무착륙을 그대로 용인한다는 뜻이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죽지만 않을 정도로 완전히 후드려 패가지고 주저앉히는 경착륙도 불사한다는 그런 뜻이겠습니까? 다음 야르데니 리서치의 에드 야르데니 CIO는 이르면 다음번 3월 22일 FOMC에서 연준 임원들이 인플레이션을 더 끌어내리기 위해서는 이제 경기 침체를 일으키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다. 그러면서 그 전까지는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떨어지는 증거가 모아지지 않으면 증시에는 더 큰 리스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3월 달 들어서도 또 그놈의 CPI, PPI, PCE, 고용지표 이런 거에 또 시장이 집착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실제로 지난주 연설을 했던 대부분의 연준 임원들은 당장 3월 FOMC에서 다시 빅 스텝으로, 그러니까 0.5%포인트 금리 인상으로 회귀할 가능성에 대해서 일제히 경고의 목소리를 냈었잖아요. 그중에서 대표적으로 바로 그 눈썹 문신만 봐도 딱 매판 줄 알겠는 그 누님, 클리블랜드 연은의 로레타 메스터 총재는 다음 FOMC도 너무 늦었고, 그래서 내가 지난 2월 1일 FOMC 때 그때 금리 인상폭을 0.5%로 했어야 됐다고 그 말에 설득력 있는 증거들이 최근에나 나오고 있다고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당장 예상치 대비 얼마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연준 목표치 2%를 잊지 마라. 이거에 대비해서 5.6이든 6.1이든 아무 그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리감이 충분하다면 금리도 추가 인상할 준비가 필요하다고 연준의 이런 어떤 스탠스를 더 강화해야 된다는 거죠. 이 얘기는 이제 오는 수요일 22일에 FOMC 의사록이 공개되거든요. 그럼 이제 거기 이제 그때 당시에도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주장한 사람 중에 아, 내가 있었다. 그때 당시에는 소수 의견이라고 묻혔지만 그 뒤에 나온 지표들을 봐라. 아, 내가 옳았지 않냐. 이런 약간 생색충 정도의 느낌으로 들리네요. 하여튼 우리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에 FOMC 의사록 뭐 공개되면은 그때 알겠죠. 그래서 이제 페드워치의 3월 22일 FOMC 금리 인상 확률을 보면은 2주 전만 하더라도 0.25% 금리 인상 확률이 거의 98%까지 올라갔다가 지난 주말에는 이게 80%대로 하락을 했고, 대신에 0.5% 금리 인상 확률 쪽이 쑥 올라가면서 거의 20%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2주 전만 해도 확률이 한 3%도 안 됐었는데, 물론 3월 FOMC가 오늘 기점으로 아직 31일 남아있지만 그 중간에 또 2월 CPI, 그리고 PCE 인플레이션, 그리고 남은 여러 지표들, 뭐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에 나오는 1년 기대 인플레이션 등등 여러 가지. 저는 솔직히 그 3월 FOMC까지 남아있는 그 여러 지표들이 사실 획기적으로 인플레이션 하락을 가리킬 것이라는 확신이 정말 없습니다. 아니, 자신이 없어요, 확신보다. 대신 이제 3월 3일 금요일에 나오는 고용지표가 이제 또 강력하게 나오면은 연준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그런 차원에서 지금 실업률 3%대가 50년 만에 최저치다. 이런 상황에서 더 빡세게 런닝머신 돌린다고 쓰러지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러나 당분간은 계속 떨주 몰팔이 가능하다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면서 사실 연준, 아니 미국을 대표하는 비둘기파의 뒷배는 바로 바이든이다. 이렇게 강조하는데요. 마침 내일 미국이 President Day, 우리말로 대통령의 날로 휴장입니다. 그럼 이제 토, 일, 월 이렇게 3일 동안 연휴에 들어간 건데요. 연휴 앞둔 뉴욕 증시 마감을 살짝 보면은 우선 달러 인덱스가 다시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면서 주말에 잠시 104고지를 터치했다가 진짜 104고지 있잖아요. 우리나라 저기 7고개.
하여튼 그래도 다시 조금 반락을 한 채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 뉴욕 환시에서 원달러 환율도 1297원을 돌파하면서 1300원 근처까지 슈팅을 하는 듯 했다가 역시 또 꺾이면서 일단 안정이 됐습니다. 다음 외국인 투자자들의 한국 주식에 대한 그 선호 경향을 제일 직관적으로 표시하는 MSCI 한국펀드 기준가는 뉴욕 증시 나스닥 하락폭보다 큰 0.9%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연휴 전 거래일 마감했습니다. 자, 일단 그럼 미국 President Day 관련된 증시 통계를 또 보겠는데요. 전후로 그 주간에 어떠냐? 이거 지난 미국 추수감사절 주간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었죠. 자, 일단 President Day로 하루가 짧은 뉴욕 증시 주간의 성적은 어땠나 봤더니 2000년 이후나 1971년 이후 장기로 보나 어쨌든 이 President Day가 있는 주간 증시 상승 확률은 평소보다 낮아요. 그럼 이제 요일별로 보면은 이 President Day는 항상 월요일이니까 그럼 나머지 화수목금 증시는 어땠나 보니까 그 President Day 휴장 다음날 화요일 그리고 그 주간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이 상승 확률이 다 절반 이상이고요. 특히 President Day 주간 금요일이 상승률도 상승 확률도 둘 다 1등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월요일에 떨줍 그리고 수요일에 올파를 하면 제일 좋은 시나리오 같고, 만약에 수요일에 조금 애매했다? 그러면 주말에 묵혔다가 다음 주 월요일에 올파를 하는 게 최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죠. 물론 증시 통계가 항상 뭐 맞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뉴욕 증시는 우리가 딱 봐도 전 세계에서 제일 머리 좋은 사람들하고 또 최고의 장비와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알고 보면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측면이 아직 크고요. 그 NYSE floor에 보면 아직도 전표 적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막 전산에 입력하고 이런 그 아저씨들 있잖아요. 그 플로어 디렉터들. 하여튼 그래서 이런 event driven이라는 재료는 적어도 아직까지는 월가에서 가장 큰 경향성을 갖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K증시 외국인들에게 지령을 내리는 비둘기파의 대부 바이든은 이번 President Day에 뭘 할까요? 바로 폴란드를 방문해서 우크라이나 지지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아니 씨발, 지금 집권 3년차 President Day가 얼마나 중요한 날인데 이거를 폴란드 방문으로 쓴다고? 그것도 우크라이나 지지 연설을 하려면은 화끈하게 우크라이나 가가지고 야, 푸틴 보고 있냐? 이렇게라도 뭐 압박을 하든가. 아니 폴란드에 기껏 가가지고 우크라이나 지지 연설을 하면은 그 폴란드 사람들은 또 뭐가 돼요, 그 사람들은. 그러나 바이든도 다 생각이 있을 겁니다. 우선 지금 미국이 부채 한도가 다 차가지고 지금 연방정부가 비상재정을 동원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든이 이렇게 외부의 적을 부각시키면서 민심을 달래고 또 지지층을 결속시키는 이런 정말 오래된 <laughs> 일사후퇴 때나 쓰던 방법을 지금 쓰는 것 같은데, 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월가도 워싱턴도 다들 긴장하는 게 어쨌든 미국 부채 한도는 다시 증액이 안 된 채로 지금 시한부처럼 이런 상태란 말이죠. 근데도 바이든이 President Day에 폴란드를 간다. 아, 그럼 아직 이제 뭔가 위급한 상황은 적어도 아니구나. 이런 효과를 또 노리는 거죠. 사실 현재 월가에서는 이번 President Day 연휴를 기점으로 또 한번 상방 대 하방, 롱과 숏 이런 방향성에 대한 한번 정리가 필요하다는 분위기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연착륙도 경착륙도 아닌 무착륙 이 시나리오로는 연준의 좀 긴축 채찍질을 부추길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금리 인상도 연준의 협박도 또 거기다가 CPI 같은 인플레 지표도 너무나 이미 둔감해져 버린, 아니 거의 무감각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또 통계해 보니까 지금 다우지수랑 S&P 500 지수랑 격차가 1934년, 그러니까 대공황 이전 호황기 때 그때 이후 최대폭으로 벌어져 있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투자 심리가 아직은 risk on, 그러니까 상방에 여전히 목말라 있는 증거라고 합니다. 반면 에버코어 ISI는 지난 주말 survey에서 약세장 심리가 작년 4월, 그러니까 연준이 처음 자이언트 스텝을 준비한다는 경고가 나왔을 그 당시 이후 최고치까지 올라갔다는데, 그만큼 이제 연준 금리 인상 우려가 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걸 하반기 기어이 경착륙이 우려되는 증거라고 했고, survey 응답자 31%는 올해 여기서 기껏 더 올라봤자 증시가 10% 정도 오르면 오르고 밑으로는 한 30% 정도 열려있다, 이런 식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러나 반갑습니다. 일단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소식이 또 중국, 홍콩 관련된 것들이죠. 우리가 이제 뉴욕 증시 하락에 동조화되면서 개장의 약세로 출발을 하더라도 10시 반에 우리한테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물론 제가 올해 2023년 들어서 가장 정확한 우리 K증시 외국인들의 바로미터로 활용했던 홍콩 증시의 알리바바 주가는 이제 100 홍콩 달러도 깨지고 다시 차트가 헤드앤숄더에서 오른쪽 어깨를 그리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은 아닙니다. 우선 중국 인민은행이 바로 월요일에 LPR, 즉 대출 우대금리 발표를 예정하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에 나온 자료 보니까 하루 만에 인민은행이 공개 시장 조작을 통해서 6,320억 위안, 우리 돈으로 120조 원의 단기 유동성을 풀었대요. 이게 올해 들어서 일간 최대 폭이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LPR 5년물 금리 인하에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중국 reopening이라는 키워드는 다시 한번 힘이 실릴 수가 있죠. 근데 또 반면에 부담은 지금 미국은 저렇게 금리를 더 올리겠다고 막 시동 걸면서 달러가 다시 강세로 복귀하려고 폼잡고 있는데, 여기서 중국은 위안화 약세 요인을 겁없이 막 저렇게 시장에 투여를 한다? 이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죠.
다음 또 중국 소식으로는 올해 reopening과 함께 부동산 경기 부양도 열심히 작업 중에 있는 중국 공산당이 이번에는 희한한 대출 규제 완화를 내놓았다고 합니다. 보니까 중국 건설은행 청두 지점에 따르면은 자녀가 부모와 함께 주택담보대출을 신청할 경우에 부모의 대출 기한을 90세까지 <laughs> 연장이 가능하다네요. 단 해당 규정은 각 은행마다 다를 수 있다는데, 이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부모님이 대출 만기 90세 이전에 돌아가시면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중국 당국에만 안 걸리면은, 그러니까 사망신고 안 하면은 그냥 계속 버틸 수 있는 건가요? 뭔가요, 이거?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 클릭해 주시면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가겠습니다. 아무리 아침 일찍 보도 채널 지상파 뉴스 봐도 다 그 전날 뉴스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 런던 고라니의 뉴스 동장 내일 뉴스 미리 보기는 오늘 저녁에 내일 나올 뉴스를 미리 보내드립니다. 자, 내일은 2월 20일 월요일. 야, 벌써 이렇게 2월도 이제 열흘이 채 안 남았는데 새로운 한 주에는 연준 FOMC 의사록 공개하고 우리 또 한국은행 금통위가 잡혀 있고요. 또 그리고 미국 GDP 발표, 또 주말에 일본은행 BOJ 총재 후보 청문회까지 정말 이벤트 풍년의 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20일 월요일 정부 일정부터 보시죠. 내일 우리 정부는 국민 삶의 질 2022 보고서를 발간합니다. 여기는 당연히 외식비, 가스비, 전기요금 이런 물가 관련한 지표들이 가장 주목을 받겠는데요. 그 전 2021년 국민 삶의 질 보고서랑 비교해가지고 제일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이쪽 분야일 텐데, 그럼 증시에서 또 한 번 물가 관련주 그리고 공공요금 관련해서 저는 유통업체하고 또 전력 관련해서 폐배터리 재활용 이쪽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다음 정부에서 내일 2023년 온라인 복권 신규 판매인 모집 공고를 실시합니다. 아니, 경마도 스크린 경마가 있고 경륜도 그렇고 심지어 주식도 CFD 거래가 있는데 왜 이 복권은 도대체 유사거래 아니면 민간 업체가 붙으면 안 되는 거죠? 아예 그냥 이거 시장에 그냥 민간에 전면 개방해주면 안 되나요? 복권 이쪽? 하여튼 이 복권 시장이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지고 금리 오르고 이럴 때는 더더욱 그 사람들이 복권에 대한 의존도가 올라가는데, 그래서 복권 기계랑 민간 복권 관련주들 이쪽이 또 수혜가 됩니다. 다음 내일 산업부에서 수출 플러스 위해 반도체 수출 현장 점검을 나서는데 다른 거는 뭐 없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그냥 놔두면은 더 잘 굴러가고요. 대신 미국처럼 세제 혜택, 이게 정부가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지원 방안이죠. 다음 내일 중기부는 중소기업 혁신 바우처 최대 5천만 원 지원, 이 발표를 내일 할 예정인데요. 이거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그 중대재해처벌법 관련 테마, 이쪽이 제일 수혜가 예상되고요. 자동화, AI, 인공지능 로봇 등등.
다음 농식품부가 2023년 우유 바우처 시범사업 추진 발표를 내일 하는데, 사실 요즘 낙농업계, 한우업계 둘 다 좀 힘드신데 이건 이제 일단 소비자들과 생산자들 양측에 다 수혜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이제 해외로 나가보면은 내일 미국은 President Day로 공휴일 겸 휴장일입니다. 이날 바이든 대통령은 폴란드에 방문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지지 연설을 한다는 뜬금포 일정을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또 마침 화요일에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1주년 기념 연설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번 주 초반에 방산 쪽으로 그리고 러우 전쟁 수혜주들 점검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내일 중국이 2월 대출 우대금리 LPR 발표합니다. 이번에 5년물 인하 가능성이 미리 좀 나와 있는데 일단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죠. 대신에 미국은 돈줄을 죄는데 중국이 돈을 푸는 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뭐 나쁘지 않지만 반면에 중국은 위안화의 어쨌든 가치 하락 아니면 해외 자본 유출 같은 부작용을 어떻게든지 단속을 해야 되겠죠. 이어서 내일 증시 일정은 SM엔터테인먼트가 내일 드디어 기관 투자자 대상 IR을 실시하는데 아마도 이 자리에서 그 이수만 창업주에 대한 각종 비위 사실들에 대해서 현 경영진들, 특히 그 조카 그분이 지금 작심하고 폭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내일부터 넷마블과 카카오엔터가 콜라보해가지고 버추얼 걸그룹 메이브 웹툰을 연재하기 시작하는데요. 참 카카오엔터가 이번에 중동 오일머니까지 끌고 들어와가지고 국내 엔터 업계에서 영토 확장에 나서려고 지금 막 벼르고 있는데, 저는 이수만 형님도 그렇지만 이번 그 카카오엔터의 이런 행보도 솔직히 순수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 내일 공모청약 들어가는 기업은 바이오 인프라라고 이름 그대로 바이오 인프라, 그 중에서 임상실험 전문 위탁 계약받는 이 기업이고요. 또 하나는 나노팀, 이거는 전기차용 배터리 열관리 소재 만드는 기업인데 여기도 내일 공모청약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증시에서 나노 들어가서 좋았던 회사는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선례를 깨주길 바라고, 그 다음 내일 이노진이라는 바이오 기업, 특히 항노화, 탈모 이쪽 솔루션 이쪽인데 여기가 내일 신규 상장 갑니다. 자, 매주 일요일 저녁 7시에 라이브로 보내드리는 런던 고라니의 뉴스 농장, 그리고 매일 저녁 7시에 업로드되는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